자, 이번에 루웍스에서 출시한 오모리 배트 싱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루웍스에서 만든 오모리 배트 싱커는 아시다시피 오모리 리그에 사용하는 싱커입니다. 자, 이번에 출시한 제품은 십 호에서부터 삼십오 호까지 아주 다양한 무게로 만들었는데요. 자, 십 호, 십이 호, 십오 호, 십팔 호까지 나옵니다. 그러면은 그거는 이렇게 두 개씩 포장이 되어 있고요. 이십 호부터 이십오 호, 삼십, 삼십오 호까지 나오는데 무거운 것들은 이렇게 봉투 하나에 한 개씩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칼라는 보시는 바와 같이 요 형광 칼라와 형광이 안 되는 레드 칼라 두 가지로 나왔고요. 아, 다른 제품과 좀 다르게, 아, 보통 보면은 요런 이제 대바가 졌다 그러지 테이퍼가 졌는데, 여기 아랫부분, 여기 윗부분에 그냥 간단하게 요런 고리만 타자, 어, 타사 제품들은 고리만 이렇게 달려 있는데, 저희는 어, 이 저, 엉킴을 방지하기 위한 이런 회전 도래가, 어, 장착이 되어 있었고요. 요 아랫부분에도 추 아래에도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서, 어, 여기다가 이제 채비를 걸어서 또 여러 가지 채비 방법으로 응용할 수 있게끔 양쪽에 이렇게 도래와 고리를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요 도래도 요 고리와 같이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 도래가 빠지거나 그런, 어, 일은 없을 거라고 봅니다. 자, 이렇게 루웍스 마크와 호수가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고요. 자, 포장을 보시면 요즘에 좀 유행하는 요 핑크, 역시 남자는 핫핑크죠. 티에스씨는, 어, 핑크를 좋아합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. 자, 십 호 같은 경우는 제일 저희가 작은 건데 이렇게 포장을 제거하지 않고 한번 자를 대서 길이를 한번 볼게요. 요 끝에서 도래 말고 요 싱커의 본품은 여기서부터 측정을 하면 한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십 호가 어, 길이가 나와 있고요. 제일 긴 삼십오 호, 삼십오 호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십일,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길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뭐 비교를 해보시면 이렇게 삼십오 호와 십 호의 그 두께 차이는 꽤 많이 나죠. 예, 이렇게 해서 아, 요 하나씩 포장이 되어 있는 무거운 싱커는 소매 가격이 사천 원이고요. 요 십팔 호 미만에서 십 호까지는 두 개씩 포장되어 있어서 소매 가격이 육천 원입니다. 그래서 아, 가성비 역시 뛰어난 그 루웍스의 제품답게 아, 좋은 가격에 측정을 해서 여러분들께 찾아 아, 뵙고자 합니다. 자, 지금 전국 유명 매장에 다 입점이 돼 있고요. 여러분들 아, 루웍스에서 나온 오모리 배트싱커 한치 시즌 맞이해서 여러분들 아, 많은 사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